안녕하세요. 무아티비입니다. 오늘은 무두실 아지트에서 옥수수를 따는 날입니다. 모처럼 비가 그친 날에 무두실 옥수수 같이 따러 갈까요? 긴 장마에도 옥수수는 무럭무럭 자라서 이렇게 잘 여물었습니다. 그랬군이 열심히 옥수수를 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옥수수를 무지 좋아하는 중이 막둥이도 지금 같이 옥수수를 따고 있어요. 저 옥수수를 심을 때 같이 심었답니다. 비가 그렇게 내렸는데도 잘 자라준 옥수수가 정말 신기하기만 합니다. 컨테이너에 꽉 찬 옥수수를 들고서 가마솥이 있는 곳으로 옮깁니다. 빨리 가서 껍질을 벗겨서 쪄야 합니다. 커다란 가마솥에 옥수수를 꽉 채우고 쪘습니다. 가마솥에도 세워서 넣어서 쪘답니다. 뜨거운 김이 빠져서 식은 옥수수를 바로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서 봉지에 담아둡니다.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서 얼려둡니다. 얼린 옥수수를 꺼내서 바로 찌면 갓 찐 옥수수처럼 맛있답니다.
양양 맛있어. 금방 딴 기라 가지고 진짜 맛있어.
음, 맞아. 옥수수는 금방 따서 먹어야 돼. 따서 눕으면은 바로 당분이 탄수화물로 변한다 하더라고. 옥녀봉이 저 멀리서 지켜보며 무두실 옥수수를 잘 키워주셨나 봅니다. 감사합니다. 무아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안녕.